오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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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핫! 오, 야, 야, 야! 아, 닭이 머리가 좋아! 어, 바로 돌아서는 거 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의 공포게임은 닭이 나오는 공포게임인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전공학 연구센터에서 거대한 닭 한 마리가 탈출하여 수십 명의 사람들을 죽이고 탈출했다고 합니다. 저는 닭을 제압하는 직원으로서 보내졌다고 합니다. 닭이라서 조금 멍청해서 그 점을 이용해서 잘 탈출하고 도망가고 그 닭을 따돌려야 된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Play game. 어,
This is the best that it'll look.
여긴가봐. 유전공학을 했었던.
If you do see the chicken, just run. Try to hide somewhere where he can't reach you.
혹시나 닭을 발견하면 무조건 도망가고 숨으면 그 닭은 나를 찾지 못할 거래. 확실히 닭이 멍청하긴 한가 봐. 하긴 닭이 똑똑해봤자 얼마나 똑똑. 뭐예요 저 그림자? 뭐야 저 절도 있는 그림자 뭐냐고. 큰일 났다. 너무 큰일 났어요. 아, 레버 네 개를, 레버 세 개를 내려야 된대요.
Now, I understand how, but it's all in the name of security. I'll talk to you soon.
이거 안에 사람이야?
Be
저기요? 저기요? 야, 저게 뭐야! 오! 우와! 진짜 나 죽이기만 해봐. 오늘 메뉴 그냥 바로 치킨이야. 아, 하나가 덜 켜졌어. 치, 닭씨, 닭씨, 닭씨! 있어보세요. 잠깐만요! 야, 여긴 막다른 길이야. 저기요? 여기 진짜 막다른 길이라. 아, 제발요! 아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어려우면 어떡해. 하나 남았거든요. 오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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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핫! 오, 야, 야, 야! 아, 닭이 머리가 좋아! 어, 바로 돌아서는 거 봐. 아니, 그리고 그 와중에 눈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여기서 본다니까? 아, 저게 말이 되냐고! 아, 설마 열쇠 먹어서 저기 열어야 되는 건가? 야, 열쇠 찾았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래, 저기 닫힌 문이 왜 있나 했네. 오케이, 마지막 하나. 됐어. 어, 저 세상에, 세상에! 아, 여기 누가 닫아놓은 거야, 갑자기. 원래 열려 있었단 말임.
아니 저 왼쪽에 사람 있었던데 열려있는데 지금? 그치? 그 안에 사람이 사라졌어. 아까 분명 안에 사람 있었거든요? 아 얘가 다른 데를 안 가네 자꾸. 딴 데 가세요. 됐다. 지금이 기회야! 기회는 내가 만드는 법! 헛! 됐어. 아니 근데 나 분명 저 닭을 죽이려고 여기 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 근데 뭐 하는 데지? 나 여기 왜 온 거야 근데? 저 닭을 죽이려고 온 게 아닌가? 닭 키우는 데 같이 생겼지 왜? 닭을 키우는 곳 같이 생겼어요? 아, 나가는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파란 빛이 있는 곳에서 엘리베이터 관련된 게 나에게 도움을 줄 거라는데? 여길 올라가야 되거든요? 음 이거, 이걸 푸시해야 돼. 누르고 뛰어. 저기요 저기요 빨리 올라가 올라가 주세요 빨리! 아, 너무하잖아. 올라가. 아니 여기 올라와서 뭐가 달라지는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잖아. 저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저 버튼 어떻게 누르지? 젠장. 아 여기 파이프가 없구나. 그래. 아! 와씨. 저 파이프를 찾아야 되는 거구나. 파이프 찾아야 돼. 파이프 어디? 어? 아 여기 숨을 데가 있구나. 일단 좋은 곳 하나 찾았고. 와 개무서워. <laughs> 와 나 밝은 데서 또 처음 보잖아. 아니 왠지 이런 데가 수상하거든요 여기. 이게 왜 있을 이유가 없잖아. 이게 뭔가 여기가, 아 여기 뭐지 이게? 여기가 있을 이유가 전혀 없거든? 아 이 게임 점프키가 있었네? 빨리 올려라 빨리 올려라 올려 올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여기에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아, 아 잘못 떨어짐! 아 저기 있다. 아 젠장! 아 이러지 마. 나한테 왜 그래? 아!
아! 아! 이러지 마! 아, 파이프 찾았다! 아, 씨, 겨우 찾았는데. 아! 됐다. 아, 드디어 파이프 찾음. 아, 이러지 마세요. 제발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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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이거 시간 빨리 올라와. 올라오라고, 이씨! 빨리 올라와! Nice! 삐슝! 됐다. 탔다, 탔어. 에이아이 진짜 미쳤네, 진짜. 그치. 여기까진 닭이 안 오겠. 뛰어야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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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Nice! 여기 어디? 뭐야? 안 nice야. 닭, 닭의 신... 뭐야?
You aren't who I thought you were. That doesn't mean you're different. Exactly. Are your intentions? Are you lost? Are you looking for a way out? Or are you here to hurt me? You wouldn't want to hurt me, right? But for now, I'll give you a chance.
깜짝아. 뭐야?
That door, and I'll give you your freedom. Now, promise me that you'll leave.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Whoa, whoa, whoa. Hey, what are you doing? Don't kill yourself yet. Uh,
어, 세이브 됐다. 뭐지? 뭐야, 사람이야?
I don't mean to scare you. You and I, we are not different. My name is Sebastian. That's what they've always called me.
여기가 에릭의 실험실인가?
And I.
그 에릭이라는 사람이 여기 실험, 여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나한테 여기 어떻게 들어왔냐고 하는 거였나, 처음에? 와, 내용이 갑자기 심오해지네? 난 그냥 단순한 닭게임인 줄 알았는데.
okay.
수면가스를 써서 닭이랑 같이 잠들라는데 저를 깨워준다고는 하거든요? 못 믿겠는데? 나 안 깨워주는 거 아니야? 아예 그냥 도망갈 것 같은데?
Yes, yes, thank you, thank you.
가스.
You have no idea how much this means for the lab.
아, 근데 나도 잠든... 네? 맞아, 나 깨워줘야 돼. 진짜 약속했거든요. 근데 아까?
<laughs> Thank you.
나 일어났는데 닭 돼 있기만 해봐 진짜.
Uh, I never actually learned your name. Not that I needed to, <laughs> or even wanted to. You did well as an intern, and I'm sorry it had to end this way. Your sacrifices in the name of science.
What?
Eric.
응?
How, how did you...
It's over, Eric. It's over.
어, 세바스찬이다. 아까 그 기계.
Please, don't. Please!
우와.
You were never worthy of forgiveness. And for you, I'm so sorry. This world didn't deserve you. And you deserved so much more.
아, 아, 나 시킨 대로 했을 뿐인데 나도 죽였어.
You're safe.
어, 뭐야? 나 죽인 거 아니었어?
I killed Eric. He's gone. He can't hurt us anymore. Cooper's also gone. It's better this way. He was filled with too much pain and anger.
아니, 마지막 한 발이 닭을 쏜 건가?
He was never going to return to normal. He deserves peace. For the first time ever, I am free. You and I, we share something special. We are human.
어, 저는 인간이 맞긴 한데 그쪽은
I am human.
그쪽은 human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I,
왜 그래요? 왜 그래요? 같은 인간끼리 왜 그래요?
I am human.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기도 자기가 인간이 아닌 거 아나 봐. 어, 뭐야, 불쌍해. 어, 근데 원래는 인간이었겠지? 에릭이 아마 세바스찬이 원래 사람이었는데 이, 그 기계로 만든 것 같아. 그럼 쟤가 초반에 이렇게 수그리고 있었던 그 사람이네. 내가 거기서 뭐해요? 했던 사람. 어, 재밌겠습니다. 저는 병맛 게임인 줄 알고 시작했는데 뭔가 이렇게 스토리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어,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